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무리가 그를 쫓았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다가와 절하면서 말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고
깨끗함을 받으라.
그러자 곧 그의 나병이 깨끗해졌다. 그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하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한 백부장이 다가와서 그에게 간청하였다.
주님, 내 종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가서 고쳐주마.
백부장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모실 만한 그릇이 못 됩니다. 그저 말씀만 해주셔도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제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 내 종들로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셔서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아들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니라.
그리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말씀하셨다.
가라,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니라.
그러자 바로 그 시각에 그 종이 나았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 여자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그의 시중을 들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으시고 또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 이것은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도다를 이루려 하신 것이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 옆에 둘러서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가자고 이르셨다. 그때 서기관 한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이요. 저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또 제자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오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좇으라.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시니 제자들이 그를 따랐다. 바다에 큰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물결에 막 뒤덮이게 되었는데 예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다가가서 예수를 깨우며 말하여
주님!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왜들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말씀하시고 나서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바다가 아주 잔잔해졌다. 사람들은 놀라서 말하였다.
바람과 바다까지도 복종케 하시는 저분은 도대체 누구시지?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사람들의 지역에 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사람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오다가 예수와 마주쳤다. 그들이 너무나 사나웠으므로 아무도 그 길을 지나다닐 수 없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때가 되기도 전에 우리를 괴롭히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음.
마침 거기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청하였다.
우리를 쫓아내시려거든 저 돼지들 속으로 들여보내 주십시오.
예수께서 명하셨다.
가라.
그러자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 돼지떼가 모두 바다 쪽으로 비탈을 내리달아서 물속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도망가서 읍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서 일어난 일을 퍼뜨렸다. 그래서 온 읍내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러 나왔다. 그들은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